하나 기절.
하나 왼쪽으로 벌리던데.
걸린 것도 기절.
삼십의 감성이라니까, 이게.
음.
이게 서른지의 감성인가?
서른의 감성. 어,
어, 역시.
서른 세.
어우, 대...
바로, 바로 일 등.
음.
기가 막히네. 빌 좋아. 초대, 초대.
일 인칭 갑시다, 일 인칭.
일 인칭 하자고?
어, 일 인칭 하던데?
하하, 김인재 무리하네. 나 일 인칭, 나 일 인칭 브론즈인데?
너도 일 인칭 하고 싶다.
아,
할 수 있. 근데 우리, 나도 골드라서 할 수 있는.
형, 형 골드 티어 너무 높은데? 어, 오케이, 레디.
같이 못하겠다, 기켄님이랑.
잠시만, 유재영 차단.
아, <laughs> 재홍 씨도 아마 브론즈 나오지 않을까.
유재영 브론즈.
아이, 다는 안 나오지. 한 일, 일 정도? 사 배 바로 먹었죠? 게임 끝났죠? 오케이, 지지.
꽤 먹었죠?
확인.
아우, 아저씨들 대화 못 듣겠다. 와.
아, 전 아니에요. 참고로 전 아저씨 아니에요.
아니, 구승찬씨, 나이가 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참.
아, 승찬씨.
아, 나 진짜 실수하시네.
음.
나이 많죠.
제가 그래도
아, 승찬.
엠포 줬나요?
엠포 쓰레기입니다.
이미 꺾으신 분 쉿 차라리
버리십시오.
스크스 미니.
아, 미니.
스크스 아니야?
스크스는 믿고 골라야지.
나 엠포 써야지.
재홍아, 얘네 말 듣지 마.
인재형 말 듣지 마세요. 저 사람 옛날에 갇혀 사는 사람이라서 요즘 최신 그 배그 메타도 모르는 사람이야.
아, 답답하다.
아, 그니까.
아니, 야, 실력 어디 안 가, 얘들아.
아, 진짜.
아, 실력은 어디 안 가겠지.
아, 메타를 모르잖아, 메타를.
근데 메타는 못 따라가잖아.
언제적 엠포야, 지금.
아니, 형 실력은 어디 안 가겠지.
메타는 창시하는 거라고.
아, 뭘 창시했지, 그,
아,
개소리 하고 있어.
성공인데.
켄이 몇 살이지?
스물네 살.
아, 좀 많으시네.
어, 실수하시네.
켄이 많이, 많이,
아, 아니, 네 살이면 이제 거의 다
늙었네.
많이 먹었구나.
왔네.
아, 실수하네.
아, 다 왔네.
늙었네.
다 왔?
늙었네.
와, 잠깐만. 만약에 기켄님이 서른 살 되면 인재형이 서른 중반이 되는 거야.
인정 몇 살? 인정 나랑 서른여섯인데? <laughs> 나 서른 되면 인정 마흔인데 내일 모레?
<laughs> 이렇게 보니까 차이가 꽤 크네.
당신은 나이 안 먹을 것 같지?
싸우는데 바로 죽여도 되나요?
나는 지금이 황금기야, 얘들아.
<laughs> 어, 그래 그래 그래.
남자는 서른부터야, 서른부터.
어, 오케이, 오케이.
너네 뭐, 뭐 알아?
서른 아직 안 돼봤으면 말을 하지 말아야 될 것 같긴 해. 서른의 감성을 모르는데.
<laughs> 오케이.
에헤.
어, 저, 저 보인다. 세 명.
우! 우!
오케이, 뒤잡았구연.
뺑 안에 깠다. 뺑 안에 깠다.
뒤잡아놨어요. 어, 여기 다 클리어 중.
하, 나.
아, 이거 당연히 잡아야지, 이거. 탑 만들어줬는데. 차, 차, 차.
여기 지금 다 클리어 중.
도로가 차, 도로가, 도로가 차, 도로가 차, 도로가 차, 도로가 차, 도로가 차, 도로가 차, 도로가 차.
붙어도 된다. 라스트 하나 남았다.
어, 잡을게.
나이스.
어?
오른쪽, 오른쪽 위에.
나?
예, 그쪽 났어, 앞에. 여기, 이번 쪽.
총을 왜 안 먹어?
빠지나?
밑에 붙어있는 거 조심. 얘 말고 발소리 났거든요.
아, 팔백 있다, 재영아.
맞아.
그냥 치킨 믿는
소음기가 무조건 좋지, 소음기보다.
어, 얘다. 어.
아, 어제도 김태광인데 안 지지.
좀 하셨네.
젊은 비확인. 어, 사 번, 사 번, 사 번 핑.
야, 앞에, 앞에, 앞에.
바로 앞에. 중간집, 중간집. 오, 오, 뚝배기.
오, 이게 오른쪽 도는 거 봐줄게.
오른쪽.
아,
외곽이 나와있다, 지금. 이 번.
돌았는데 안 보여.
살려줄 수 없겠다.
집안에.
바로 앞집.
빠르다, 빠르다. 같이 하자.
기켄님, 기켄님 살려줘.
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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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아, 왜 와! 와, 진짜 사, 아니, 오살,
아니, 아니, 죽을.
아, 저걸 지나?
아니, 오살.
아, 참, 진짜.
아, 기켄님 에반데? 어제도 김태강.
와.
아, 진짜.
어,
아.
너무 아쉽다.
유어페이스 의심 악모 게임 진행 방해 신고 발교. 김인재 언어폭력.
<laughs> 예? 제가요?
서른 주 둘 남았네, 서른 주 둘.
아, 보여주나?
무조건 우승이네.
봐봐, 이게.
보여주나? 영원의 듀오 한번 보여주나?
서른의 감성이 있다니까.
오.
나 연막 있어.
저기 뭐 저렇게 가지?
가라.
오. 오른쪽 넘어가면 되겠어.
어, 저 끝에 보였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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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뛰어나왔다, 이 번.
나 진짜 무서워, 일 인칭.
아, 씨발.
오.
아, 아니, 내가 본네.
보였다, 금방.
아, 못 살려, 이거.
살려, 살릴 수 있지 않아?
오면 살리긴 한데, 이거 붙일 건데.
애를 다 붙일 건데, 아마?
쟤네들이 푸시 안 오면
밀 것 같아, 이거. 왼쪽 해우소, 얘가.
괜찮아. 그래도 살린단 마인드.
내렸다, 올라왔다, 이거.
총법자 일단. 발소리.
잡자.
빼고.
쏘나.
빨아봐.
앞에 봐, 앞에 왔어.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야.
야, 저 새끼. 뒤로 빠집니다.
뛰었다. 끝자리 보였다. 이 번 핑. 나이스,
아, 뒤에.
오.
라스트 하나.
아, 뒤에! 아, 씨발. 아, 이거를.
아, 좀, 좀 거리 있어.
삼 번, 삼 번.
거리 있어. 삼십 미터.
아이고.
오.
아,
아찔했네.
별거 없네, 게임.
<laughs> 음, 오케이.
<laughs>
삼십의 감성이라니까, 이게.
음.
이게 서른지의 감성인가?
서른의 감성. 어.
어, 역시.
서른 대
어, 대,
바로, 바로 일 등.
음,
기가 막히네.
아, 재영아 살림 판단 지렸다.
개무수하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브론즈상.
역시 듀오답네.
Good.
포친키 어때, 포친키?
빨리 끝내고 싶나 본데? 오케이.
내 옆집에 있어. 발소리 난다.
오케이. 나이스.
형, 인정 바로 아래에서 주- 체크해봐. 한 명 있을 거야.
어, 어. 끝났다. 아, 반대편 능선도 있다. 여기 사 번, 일 번.
사 번? 사 번 라이언 오른쪽 찍어 들어.
어. 아, 그래서 밑에, 밑에 애들도 나 봤는데?
반으로 죽여놨어, 반으로.
오케이. 그럼 내가 그 나머지 반 처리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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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단, 일단 사 번 반으로 죽여놨어, 반으로.
오케이. 사 번 반으로 죽어놓은 거 확인.
진짜.
바위 저 연막에 있거든?
아, 확인. 아, 폭 없는데? 나 바로 붙여. 하나 기절.
하나 왼쪽으로 벌리던데?
왼쪽 걸린 것도 기절.
이번 핑 이제 거의 알아서들 하시는 거예요. 어, 어, 내 뒤에. 아, 씨발. 아, 나 간다. 이. 아이! 아, 씨, 간다. 오살, 오살.
욕심부리다 죽었죠? 못 살리죠? 에바죠?
오살, 오살. 진짜 오살. 진짜 오살.
아, 뭐, 못 살려.
재홍씨, 저는 빠질게요, 이거.
바로 위에 있는데.
아, 진짜 오살.
재홍씨, 저는 빠질게요. 위에 봐주는 사람이 없네요.
얘네 다 잡으면 나 살 수 있다.
이까지 귀여우면 살려줄게.
오케이. 아, 못 간다, 못 간다. 존나 째고 있다. 바로 앞에 있다, 그냥. 이렇게 있다, 이렇게.
게임할 때 손절은 빨라야 돼.
하나 더 있다, 바로 뒤에.
아, 씨!
<laughs> 아니, 아저씨.
어, 안 맞아.
아저씨가 지금 빼시라니까요, 아저씨. 손절할게요.
내 머리 위에 기어 튀어나와서 도와줄래?
오살, 오살, 오살!
저, 가면 살 수
오살!
아, 김인재 백업 중.
있다, 진짜. 진짜 살 수 있다.
오살, 오살!
김인재.
진짜 살 수 있다, 진짜.
김인재 백업 중.
<laughs>
김인재. 김인재. 오살.
무시 중.
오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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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나 자리 너무 좋아, 지금.
확실해? 살릴 수 있어?
퍼펙트. 자리 개안전해. 말 안 돼, 여기.
아, 나도 아까 살 수 있었는데.
갈 뻔했다. 형, 각 걸렸다, 핑.
어, 나.
지켜놨어?
하나 더 돈다, 깡다. 피 일. 네.
삼쪽 뚝배기 까놨다. 라이언킹, 라이언킹에 정확히 있었거든?
어, 확인, 확인. 우리 또 각 가려놨어.
보인다.
어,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라이언킹 한 대, 라이언킹 한 대 더.
나이스.
삼쪽 한 대 더 깠어.
여기 이번 핑 아래. 밑에 있었고.
어, 뚝 좀 먹을게, 지금. 나 형님 뛰어야 된다, 형. 내 거 킬 떴고, 왼쪽 아래. 야, 여기 꼈다, 형. 핑 찍어줄게. 나, 아니, 아니, 이거, 저기 있는 것 같아.
나무 뒤에 있나?
나 폭 가볼게, 좀 짧.
제 뚝배기. 아, 나무, 나무, 나무.
아, 나무 뒤, 형, 나무 뒤.
나무, 나무, 나무. 끝, 끝, 끝.
개피. 네.
형, 벌 먹자, 벌 먹자. 핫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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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해.
사십, 사십.
백오십 방향. 팔각정 라인 애들 많이 보인다, 이 번.
한 팀 끝?
네 명 남았다. 개꿀잼 판인데. 수박알.
내 앞에.
잡아줄게. 어, 돌에 있다, 돌에. 멀리 돌. 사 번 돌.
바위, 나무에 하나 있어, 발 앞에.
안 보여. 나한테 정, 나한테 안, 아, 각이 안 나와.
아, 이거 안 죽어?
까비. 대피.
골드 피. 아, 왼쪽 끝이네? 쏘리. 사 번 왔다. 못 살려.
아,
와, 왜 이렇게 잘 쏴.
어, 존나 잘 쏘는데?
아, 내가 저거 눕혔으면 씨부레.
아, 좀 마지막에 피 몇이었지? 나 좀 많이 박았는데. 아, 고생했습니다. 저 퇴근할게요.
오케이, 배치마판?
아,
날마하고 갈게요.
뭐냐.
아위.
바이바이.
와웨이.